드디어 나왔습니다. 구월 이십구일부터 내년 유월 말까지 중국 단체 관광객 무비자 입국이 전국으로 확대됩니다. 그동안 제주도에만 제한됐던 무비자 혜택이 인천과 수도권을 포함해 전국 공항으로 확장되는 겁니다. 특히 인천공항은 지난 유월 중국 노선 여객기가 무려 삼천사백구십이 편, 제주공항 육백십이 편, 이나 김포공항 이백사십 편 과는 비교도 안 되는 수준이죠. 이번 결정은 작년 말 중국이 한국인 무비자 입국을 허용했던 것에 대한 상호 조치이자 시월 중국 국경절과 연말 관광 성수기를 정면으로 겨냥한 정책입니다. 그렇다면 누가 수혜를 볼까요? 첫째, 인천과 서울 도심권 호텔, 카지노, 면세점. 특히 인천공항에서 십 분 거리에 파라다이스 시티를 운영하는 파라다이스. 그리고 지케이엘 같은 외국인 전용 카지노는 직접 수혜 가능성이 큽니다. 둘째, 여행, 호텔, 레저 업종 전반. 무비자의 소비심리 회복, 여행 지출 확대까지 겹치면 하반기 업황 개선 기대감이 한층 커집니다. 여행사들의 중국 패키지 상품 확대도 불 보듯 뻔하죠. 중국 단체 관광객 무비자 전국 확대. 이건 단순한 관광 뉴스가 아닙니다. 소비, 유통, 레저 업종의 실적 반등 신호탄일 수 있습니다. 앞으로 어떤 종목이 진짜로 중국 특수를 누릴지 시장에 눈이 쏠리고 있습니다. 압정 주식과 투자 이야기 빠르게 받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